1044번에 자, 일반형이 있습니다. 2차 방정식의 일반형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대요. 와, 이것도 thank you 할 겁니다. 그것도 심지어 두 개나 다 줬어요. 이거는 x절편이 나오는 거니까 우리 2차 방정식을 쓰는 게 세 가지 형태라 그랬죠. 제일 힌트 없는 게 이 형태입니다. 일반형. 두 번째는 XR 인수분해형. 이렇게 그러니까 인수분해 했을 때 나오는 그 형태. 요 인수분해 형태. 다음에 세 번째가 감사한 게 뭐죠? 꼭지점이 나와 있는 형태. X-p의 제곱 플러스 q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뭡니까? 요렇게 여기 뒤에 끝자리가 0인 거 보입니까? 끝에 0, 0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근이란 얘기죠. 요렇게 요 근이 <laughs> 이상하게 그려졌다. 요 근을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몇 번째 형태, 요 두 번째 형태 가지고 표현해 줘야 됩니다. Y는 모양은 모르겠고 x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 플러스 6이 나왔으니 마이너스 6 형태 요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얘 모르니까 하나 줬습니다. y절편 하나 줬죠. Y절편을 하나 줬으니 그거는 0,24로 한번 넣어봅시다. 0,24 24는 마이너스 12a가 되죠. A가 마이너스 2인 거 알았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살짝 꾹 마이너스 2를 넣어 볼게요. 마이너스 2를 넣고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24 y는 됐죠? A가 마이너스 2가 아까 구했고 B는 8이고 C는 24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정답 A분의 C 마이너스 B 구할 수 있겠죠?